이천에 이제 쌀이 유명하잖아요.
네, 맞아요.
쌀이 유명해서 그 풍년을 기원하면서 이제 우리 정월 대보름날 아침에 풍년을 기원하고 이제 우리 또 정월달이면 소원 빌 게 많잖아요.
예. 네. 음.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소원을 여러 가지 이제 빌면서 해 먹는 음식인데 이게 우리 오곡밥 먹는 날 해 먹는 아침에 해 먹는 음식이에요.
예. 음, 음, 네.
이게 묵은 나물로 아침에 그날은 다 묵은 나물로 만두를 하게 된 거예요.
예. 아, 네. 아, 아.
고사리, 예, 연할 때 따서 이제 말렸다가 삶는 거죠.
색깔이,
물을 끓여가지고 물을 끓여서 얘한테 부어요.
네. 아, 마른 상태에서?
마른 상태에서. 예, 그래가지고 부었는데 그래도 얘가 부들거리지 않을 때 그때 이제 삶으면 부드러워져요.
어, 네.
요게 이천의 특산품인 그 개걸무 시래기.
그리고, 예, 먹어봤어요.
굉장히 맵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고 이 무가 굉장히 단단하고 뿌리가 땅속에 꽉 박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일반 무는 그냥 뽑으면 쑥 뽑히잖아요.
예, 쑥 뽑죠.
얘는 안 뽑혀요.
맞아요.
그래서 얘 시래기는 시래기대로 다 따서 말리고 무는 또 따로 호미를 캐야 돼.
어, 네.
잔털이 많아가지고 저기 뭐야 이 여기가 땅이라 그러면 얘가 이렇게 무는 밑에 있고 이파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이렇게 이제 흙에다 심었기 때문에 비도 오고 막 이러잖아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얘가 그 잔털로 흙이 다 튀어들어가서 얘가 그냥 거기에 꽉 물고 있어가지고 흙이 잘 안 털어져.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이제 시래기를 해서 널어 놓으면 한 번씩 털어줘야 돼, 대충. 그러면서 말려요. 말려가지고 시래기를 얘를 한 번 이제 이렇게 사람이 먹게끔 헹구는 시간이 물에다 놓고 한 10번 이상은 헹궈야 돌이 없어요.
아, 쉽지 않네요, 진짜. 예.
네, 양파 넣고
예. 파 넣고
파 넣고
고기.
그다음에 돼지고기 넣고.
예.
예.
그리고 들깨가루.
그다음에 다 넣고. 아, 진짜 푸짐합니다.
예. 마늘 넣고
예, 마늘 넣고 칼칼하라고 청양고추 넣는 거죠?
청양. 예. 예.
이거는 이제 당근을 갈아서, 네, 당근을 굵게 갈아서 색깔을 내는 거고요.
당근. 예. 얘는 예, 지금 이거 조금 덜 갈아서 그런데
네, 상온물에서 우리신 거죠?
그러면
예.
얘는 또 단맛이 있어가지고 반죽이 그래가지고 이제 얼른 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이제 물컹물컹해져요.
아, 네. 아, 잖아요.
그걸 이제 뜨거운 물을 넣고 조금 놔뒀다가 갈은 거예요.
네, 네. 아,
속을 너무 많이 넣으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군요.
만두속은 또 그러면 터지잖아요.
네.
요걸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한쪽을 두 쪽을 다 하려면 나쁘니까 저기 번거로우니까 이거 한쪽을 먼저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붙여.
예. 예. 아, 네.
예, 한쪽만 먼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여기 또 먼저 붙여가지고 이렇게
예. 네. 네. 그래서 소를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이제 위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놓는 거야. 네모나게.
예. 싸는 방법은 만두하는 방법하고 똑같이.
똑같아요. 똑같아요. 딱 맞췄네.
제가 음식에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이제 그 생활개선에 그 단체 모임을 가지면서 이제 거기서 음식 공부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음식, 향토 음식 뭐 여러 가지 이제 음식 공부를 하는데 차라던가 이제 그런 걸 이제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씩 하면 가서 이제 거기서 공부하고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꾸 재밌어져 가지고 이제 거기서 배우면 배우는 대로 또 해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뭐 제 이제 차도 이제 전통 차도 해 먹어보고 뭐 발효차라든가 뭐 또 이제 각종 음식 같은 거 이런 거 배우면 그대로 해보고 하다 보니까 그 이제 음식 공부를 배우면서 그 음식 하시는 그 강의 하시는 그 요리 하시는 선생님이 저한테 그 굉장히 그 획기적인 그 마인드를 주신 게 뭐냐면, 그 선생님은 그냥 자기가 아는 모든 걸 다 가르쳐 주려고 애를 쓰더라고요. 뭐 한 가지 거기서 빼놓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 뭐 노하우 뭐 이런 걸 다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자꾸 듣고 즐거워했고 했는데, 이제 진짜 배우기 시작한 건 이제 기술원에서 제가 1년 과정을 4년 동안 배웠어요. 이제 제가 친정에 있을 때 엄마가 음식을 잘 하셨어요. 두부를 자주 해 먹었어요, 저희 집에는.
네.
그 이제 두부를 자주 해 먹으면 이제 뭐 또 우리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나눠주는 걸 좋아해서 주변에 그냥 나눠주고, 또 비지 있잖아요, 비지.
네.
옛날에는 그 비지도 식량이에요, 사실은.
네.
이제 그거 또 다 한 주먹씩 또 다 이렇게 해서 두부 한 모하고 비지 한 주먹하고 이렇게 제가 대접 갖고 나눠주러 다니고 누구나 갖다 주고 막 이랬었거든요. 옛날에 저희 친정아버지가 그 막걸리 만드는 기술자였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걸로 이제 술을 넣고서 이제 반죽을 해서 찐빵.
네. 네.
그래서 우리 동생들이 지금도 그 찐빵을 먹고 싶다고 그러긴 했는데, 그 제가 어린 나이에도 그 술 넣고 이렇게 해놓으면 반죽해서 따뜻한 데 나오면 그냥 이렇게 부풀잖아요.
네. 그러죠.
예, 그게 재밌어가지고 그걸 갖다 또 찌면 또 그냥 빵이 이만하게 부풀어서 또 일어나고.
네. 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동생들 그거 해주던 기억이 나는데, 옛날에는 저희 동네는 돌덩이 석당리 옛날에 여기 우리 동네는 돌로 싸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우물이 많았대요.
네.
그래서 이제 샘이 솟아나는 데가 많은 거예요. 저희 마을에는.
지하수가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예, 지금도.
어,
암만 가물어도 저희 동네는 물이 없어서 농사 못 졌다는 말은 안 해요. 그런 거는, 그거는 개골무 짠지.
개걸무, 개걸무 짠지.
짠지. 예, 그걸 물을 이제 가을에 이제 농사 지면 그걸 짜게 절여요.
네네네.
짜게 절여서 이제 집집마다 다 한 항아리씩이든 두 항아리씩이든 잔뜩 잔뜩 해놔요.
네.
그리고 1년 내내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짠지 같은 경우에 하면 이제 물에다 짜니까 그걸 이제 썰어서 물에다 담궈 놓으면 얘가 우러나요.
네.
그 개골 무 맛이 짠기하고 그럼 간이 딱 맞아요, 물이.
네. 네.
그럼 그걸 마시면 음료수 같은 생각들을 다 어른들은 그렇게 하셨어요.
네.
그분들이 같이 만들어서 같이 이제 제가 속을 해서 같이 만들어서 해서 동네 분들 모여서 이렇게 먹었는데 그걸 몇 번 했는데 그분들이 야, 이거 우리 동네에서 네가 개발한 거니까 장사하자 막 이랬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체험만 하고 있을 때인데 그랬는데 이제 굉장히 그 동네 분들도 굉장히 좋아했고, 제가 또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걸 또 굉장히 기특해하고 그러셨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
예, 테레비를 제가 한번 나갔을 때 체험할 때였었어요.
네. 네.
체험할 때였는데 이제 뭐 식사를 하러 오시겠다 어쩌겠다 막 하는데 이제 체험, 그때는 체험만 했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계속 방송에 또 계속 나갔었어요. 그래서 알려지긴 이미 알려졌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식사를 하러 오시게 됐는데 식당을 하기 시작한 거는 10년 전이에요.
아, 10년 전부터.
10년. 접한 거는 이제 여기 시집 와서
네.
어머니가 명절 때 되니까 하라고 그래서 저 대보름날 하라고 그래서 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머니가 재료 준비하면 그냥 같이 그냥 만들기만 했거든요. 이천에 그 이제 쌀이 유명해서 벽가마니 모양으로 네모나게 만들어 먹는 그거기 때문에 벽가마니 모양을 따서 만들어서 볏섬 만두라 그래요.
네. 네. 네.
이제 5개를 해서 큰 보자기에다가 또 싸서 그게 먹는 게 대보름날.
네.
그래서 이제 그 만두속도 김치만두가 아니고 저기 묵은 나물을 해 먹는 거잖아요, 오곡밥을.
네. 네네네.
그래서 만두속도 묵은 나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먹으면서 반드시 소원 빌으라고 그랬죠. 반드시. 이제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식구들한테.
다들.
예.
네.
내 마음속에 내가 하고 싶은 거 기도하라고. 1년에 한 번 하는 거 이제 그때 해먹는 거니까 저도 이제 해먹다가 이제 어머니가 이제 자꾸 연로하시고 뭐 안, 이제 하지 말자 <laughs> 이래가지고 안 했었는데 이제 제가 이걸 보존한다고 생각했던 거는 음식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이걸 지켜야 되는 거로구나, 이걸 보존해야 되는 거로구나 라는 생각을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지금 아는 내가 해야 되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에 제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야말로 마음속으로는 누가 어쨌든 간에 <laughs> 사명감을 갖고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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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저는 이제 뭐 남아김치를 해서 그걸 같이 곁들여서 먹죠.
네네네. 네. 아, 이제 맘이니까.
묵은 김치는 안 되죠.
네. 안 되니까. 네.
아, 뭐 그걸 먹으면 부스럼이 난대나 어쩐다나 그런데요. 옛날 말에.
예, 예.
옛날에 그 떡국을 끓여서 그 국물하고 같이 먹었던 것 같아요.
예. 그거
겨울에는 시금치로 해요.
겨울에는 시금치를 가지고 부추가 흔하지 않으니까.
부추가 흔하질 않으니까. 시금치가 흔해요. 걔네들이 알고, 아, 이거는 엄마가 해던 거니까, 아, 해던 건가 보다도 그래도 이게 이천에 이런 대표되는 음식이다라는 거를 지네들이 그래도 마음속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지를 한다는 자체가 저거는 아주 뭐라 그래야 돼, 대견하다 그래야 되나, 이제 마음이 편해요. 이제 지금 알려지는 거는 뭐 제가 계속 하고 있으면 알려질 것 같고요.
네.
알려질 것 같고 이제 이게 잘 보존이 돼서 저는 이제 우리 애들한테도 말하기를 이거는 꼭 음식이라고라기보다도 이거는 이천의 관광 상품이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기 때문에 보존은 누가 하든 간에 해야 되는데 나는 이제 너네들이 했으면 좋겠다 얘기를 해요.
네네네.